자, 방구석에서 진행하는 짤막한 정보 수업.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방구석에서만 수업을 진행하니까 너무 답답하기도 하고 여러분들이 좀 학교를 보고 싶은 마음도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선생님이 직접 카메라를 들고 나왔습니다. 음성을 좀 잘 녹음하게 하기 위해서 마이크도 학교에서 구매를 했어요. 여러분들이 교실을 오랫동안 못 봤기 때문에 교실에서 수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쌤이 안경을 벗었는데 이유가 뭐냐면 지금 여기 조명이 있어요. 너무 눈이 부셔가지고 이게 조명이 쓰니까 좋긴 한데 그 자연광하고 이렇게 섞으면 빛이 반사돼서 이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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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막 역광도 생기고 아직 익숙하지 않아가지고 아 힘들어. 교실에 거의 다 왔습니다. 열어볼게요. 교과서 읽기를 시작을 하겠습니다. 음, 오늘 주제는 정보 문화입니다. 정보 문화. 저번 시간에 배웠던 알고리즘이랑 연결해서 얘기를 할 거예요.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 시대가 정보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발전하는 시대예요. 사 차 산업혁명이라고 들어봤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사회가 정보 사회라고 할 수 있어요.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정보 사회와 소프트웨어. 정보 사회에 소프트웨어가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소프트웨어를 활용해서 우리가 지금 이렇게 온라인 수업을 찍을 수도 있는 거고, 자, 정보 사회와 직업의 변화. 소프트웨어가 생김으로써 기존에 없었던 직업들이 생겨나는가 하면은 직업들이 사라지기도 해요. 여기 보면 빅데이터 분석가, 데이터 소거원, 음, 이런 거 하지 말자. 이런 거 재미없다. 소프트웨어 관련된 직업 진짜 너무 많아가지고 하나하나 뭐 얘기하기 진짜 입 아프고, 단순하게 얘기를 하면 내가 지금 맞닥뜨린 문제를 소프트웨어로 해결할 수 있는가부터 이 직업군의 시작인 것 같아요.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 점점 늘어날수록 소프트웨어와 관련된 직업이 늘어나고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것들도 훨씬 더 많아집니다. 그래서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아, 이거를 소프트웨어로 해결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 번씩 해보시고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을 선생님이랑 같이 좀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벌써 일 단원 끝. 이 단원. <laughs> 정보윤리. 정보윤리 관련해서 진짜 할 말이 많거든요, 사실. 여기 나와 있는 것들은 물론 개인정보 중요하고 저작권도 중요하고, 그리고 사이버 윤리와 사이버 폭력, 이것도 진짜 중요하거든요. 사이버 중독도 있어요. 물론 이거 다 중요한데 이 과정을 통해서 나오는 정말 우리가 알지 못하는 게 있어요. 알고리즘이랑 연결을 시켜서 얘기를 해볼게요. 아, 너무 이렇게 하니까 딱딱하죠? 내가 지금 이거 뭐 하는 건지 모르겠네. 아, 이게 확실히 여러분들이 앞에 없으니까 수업하는 맛이 안 나요. 아, 이게 책상이 높은데 의자는 낮아가지고.
아, 좀 낫네요. 좀 편하게 얘기를 해봅시다. 저번에 우리가 그 얘기했죠. 알 수 없는 유튜브 알고리즘으로 인해서 내가 여기 들어왔다. 과연 그 알고리즘은 알 수 없을까요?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뭔가를 했기 때문에 그 알고리즘이 여러분들한테 그 영상을 추천해 준 겁니다. 갑자기 무슨 어, 상어가 이렇게 헤엄치는 영상이라든지 젤리 먹는 영상이라든지 갑자기 이걸 왜 추천을 해줬을까? 갑자기 정보 윤리 관련해서 이거는 꼭 얘기를 하고 싶은데, 생각을 해보면 알고리즘의 기본적인 컨셉이 있어요. 컨텐츠 추천을 할 때는 철저하게 개인에게 맞춰서 컨텐츠 추천을 한다. 여러분 취향과 여러분들의 데이터에 맞게 추천을 해주는 거예요. 좋은 기능임에도 불구하고 선생님이 이렇게 얘기하는 이유는 내가 직접 더 찾아보고 그렇게 알아가는 과정이 생각보다 많이 축소가 된다는 거야. 그럼 나중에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그 알고리즘 안에만 갇혀있게 돼요. 알고리즘 속에서 살면서 생각이 갇히고 다른 생각들을 존중하지 않고 이해하지도 않고 받아들이지도 않는 자세가 생겨버려요. 그래서 유튜브 알고리즘이 간혹 가다가 어 이게 대체 왜 뜨지 하는 영상을 보여주는 이유도 알고리즘이 추천해주는 영상만 보게 되면 여러분들의 생각이 그 안에 갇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한번 봐봐라, 저런 건 어떠냐 보여주지 않을까 라는 생각도 해봅니다. 자, 문제를 하나 내볼게요. 알고리즘이 추천해주는 콘텐츠는 항상 좋은 콘텐츠다. 오엑스. 네, O는 아닐 것 같죠. 항상 좋은 콘텐츠일 수는 없어요. X가 맞습니다. 왜냐하면 페이스북이나 유튜브에서 보는 것은 사실일 수도 있지만 거짓인 것들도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거 진짜야 라고 단정짓지 않고 한번 내가 더 찾아볼게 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눈을 길러야 합니다. 그게 진짜로 지금 정보 문화를 살아가고 정보 사회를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알고리즘과 더불어서 꼭 해야 하는 생각이에요. 결국에 여러분, 알고리즘은 인간을 도와주지만 인간은 알고리즘에게 지면 안 됩니다. 제 수업을 듣는 여러분들은 알고리즘에 대해 생각하고 만들고 비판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 수업을 좀 정리를 해보면 정보 문화와 알고리즘에 대해서 얘기를 했어요. 정보 문화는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서 만들어지고 있는 문화라고 간단히 이해를 하면 되고, 그러한 문화를 통해서 정보, 소프트웨어가 일상화되는 사회가 생겨날 거고, 그 사회를 우리는 정보 사회라고 부를 수가 있습니다. 그 정보 사회에서 정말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게 사이버 윤리, 중독, 사이버 폭력, 개인정보, 저작권 이런 것들인데, 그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알고리즘과 정보 사회, 알고리즘과 정보 문화를 같이 연결지어서 생각해 봤을 때 알고리즘은 개인에 맞춘 컨텐츠를 추천하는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고, 그러한 알고리즘이 굉장히 좋은 알고리즘이지만 꼭 그게 항상 좋지는 않다는 거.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들은 그런 알고리즘을 비판할 줄 알고 또 다른 알고리즘을 만들어 보고 생각할 수 있는 힘을 길러야 한다는 거. 그렇게 오늘 수업에 대한 내용을 요약해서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정보 시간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컴퓨팅 사고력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수업 잘 들어줘서 고맙고, 음... 재밌는 거 뭘 할까요? 여기 교실이 선생님 교실 아니고 다른 반 선생님 교실인데 어, 제가 그 선생님을 위해서 선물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 선이 길어서 다행이야. 진짜 열정적이어가지고 이렇게, 야, 이거 자석 붙여가지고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이렇게 깔끔하게 정렬도 해놓으시고 더 이쁘게 만들어 줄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요. <laughs> 어. 아, 이거 좀 아닌데? 훌륭합니다. 여기 반 선생님이 와서 이거 보면 정말 좋아하시겠죠? 이제 저는 도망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